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박사 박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 바로 제주반도체인데요. 자, 제주반도체가 벌써 4영업일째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 앞으로의 주가 흐름과 대응 전략, 그리고 물타기는 언제 해야 할지, 그리고 언제까지 홀딩을 하고 매도는 언제 해야 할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현재 나오고 있는 이 하락의 움직임들, 이러한 움직임이 왜 나오고 있는지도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깜짝 선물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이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깜짝 선물은 바로 대박 히든 종목인데요. 자, 히든 종목. 과거에 5년을 매집한 다음에 주가가 무려 40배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는 매집 추정 기간이 약 8년으로 과거보다 3년 정도 더 오래 매집을 했어요. 그리고 세력들의 자금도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왔어요. 2천억 이상이 들어왔고요. 과거보다 오랜 기간 그리고 많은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상승률 자체도 과거보다 높은 4500%, 최소 45배 이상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궁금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010-5054-3948 이쪽으로 H, 히든 종목에 H 딱 한 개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이 히든 종목 선착순 딱 200명한테 전부 공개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H라고 보내신 다음에 이 200명 안에 드셔서 이 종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 쌓아 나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들 대응하면 뭐니뭐니 해도 텔레그램이겠죠. 텔레그램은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실시간 대응을 가능하게 해주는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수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특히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러한 단타 종목들, 이런 것들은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자, 이런 식으로 종목에 대한 추천, 매수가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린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단타로 진입을 한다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 13,400원 이하 한국석유 단타로 진입하겠다 말씀드린 다음에 바쁘신 분들 13,750원에 매도 걸어놓으시고 볼일 보셔라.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목표가를 좀 더 높게 잡겠다. 그러니까 일단은 홀딩하셔라. 이렇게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매도 걸어놓고 볼일 보셨던 분들 혹은 주무셨던 분들 당연히 바로 돌파가 되면서 매도 체결됐죠, 여러분들. 그리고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제가 목표가 14,150원 이상으로 잡아드렸고, 얼마 안 지나서 이렇게 매도가 14,150원 이상 5% 이상 수익 만들어 드렸죠. 자, 그리고 소룩스 이런 종목도 제가 기존에 보유하셨던 분들과 보유 안 하신 분들 위해서 따로따로 대응을 도와드렸어요. 보유하신 분들은 제가 점상 풀렸으니까 장대음봉 나오면 바로 대응 도와드리겠다. 일단 알람 켜놓고 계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보유 안 하고 계신 분들은 짧게 단타 나가겠다. 8,600원 이하로 매수가 나갔죠. 그리고 바로 2분 만에 제가 하루에 30초에서 3분 정도만 할애하실 수 있으면 누구든지 따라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2분 만에 매도 나가면서 약 2%에서 3% 정도 단타 진입하신 분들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자, 그리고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오늘 한 번 더 진입을 하겠다 말씀을 드리고 나서, 자, 소룩스 매수가 7,850원 이하로 한 번 더 들어갔죠. 그리고 제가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목표가 정해드리겠다. 매도가 8,400원에 매도 걸어놓으시고 볼일 보셔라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지나서 바로 돌파해주면서 매도가 완료가 됐죠. 여러분들 7%에서 8% 정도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 자, 그럼 아까 2, 3%에서 지금 7%에서 8% 합쳐서 얼마죠? 약 10% 정도 제가 안정적으로 수익 만들어 드린다 했죠. 그리고 당일 매수한 종목들 지금까지 다 당일 매도 했습니다. 한 번도 오버나이트 한 적 없죠, 여러분들. 자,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기존 주주님들도 제가 매도가 8,400원으로 동일하게 잡아드리면서 신주 상장 전에 추가적인 대응 잡아드릴 거니까 일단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확정 짓고 가자. 그래서 매도 체결되면서 약 360% 정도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막 이러한 가장 중요한 돈이 되는 내용들 전달드리고 있고, 자, 한빛레이저 매수가 14,700원 이하로 단타 진입했었죠. 단타로 나갔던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16,220원에 20만 주가 걸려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당일 단타 종목이기 때문에 전량 매도가 원칙이다. 하지만 내일 시초가 매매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에 한해서 홀딩 포지션 유지해달라. 내일 오전 9시에 무슨 일이 있어도 실시간 대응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만 홀딩 포지션 유지해주시고, 바쁘실 것 같은 분들은 안전하게 현재가로 전량을 매도하셔라. 지금 매도해도 10% 수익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때도 또 10% 수익이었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유도리 있게 손실에 관해서는 가차없이 손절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당일 매도가 원칙입니다. 하지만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을 경우, 이럴 때는 이렇게 홀딩을 하는 경우도 가끔씩 있어요. 자, 그래서 결국은 다음 날에 제가 텔레그램에 오류가 생겨갖고 전송이 안 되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문자로 제가 1월 11일 목요일날 한빛레이저 시초가로 어제부터 홀딩하던 한빛레이저 시초가에 전량 매도하겠다. 현재 텔레그램이 전송이 원활하지 않아서 문자로 일괄 전송 드린다. 문자로 드렸지만 당황하지 마시고 따라오셔라 하고 오전 8시 55분에 제가 장시작 전부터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 다 시초가에 매도 걸어 놓으셔서, 자, 시초가 매도 나가면서 약 20% 정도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남녀노소 누구든지 따라오실 수 있고 이런 수익들을 안전하게 단타를 통해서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그리고 텔레그램에선 단타 종목뿐 아니라 이렇게 스윙 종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윙 종목들 한번 보실까요? 현재 보유 종목 리스트인데요. 자, 합산 수익률 보시면 이게 1월 22일입니다. 1월 22일 기준으로 1010%, 정확하게는 1010.57%인데 1010% 돌파하면서 기존 목표 수익률이었던 1000% 돌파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크나큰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자, 이날 특히 이 에코프로머티라는 종목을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가 20만원 이상으로 전량을 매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 매수가가 얼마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수익률은 약 296%로 약 300% 가까이 만들어 드렸는데, 자, 이 종목 매수 같은 경우는 작년 11월 17일, 그래서 지금 날짜로 기준으로 따지면 한 두 달 정도 지났죠. 자, 두 달 만에 이때 50,300원에 매수를 했어요. 두 달 만에 300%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확실한 수익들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텔레그램 어떻게 들어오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5054-3948 이쪽으로 텔레그램에 T라고 딱 하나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 반드시 링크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저 박 교수와 함께 수익들 같이 쌓아나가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이 쌓여나가고 아까 말씀드렸던 1000%의 수익 그리고 플러스 알파의 수익들, 이러한 수익들을 여러분들이 모두 다 쌓아나가셔야지만 여러분들 계좌가 바뀌게 될 거고, 계좌가 바뀌게 되면 여러분들 주식이 재밌어질 겁니다. 여러분들 돈 버는 게 재밌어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저 박 교수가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겠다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저 박 교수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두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박 교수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힘내라 혹은 고맙다 뭐 이러한 응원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면 저 박 교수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한 번씩 저에게 응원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 위해서 지금 구독자 대상으로 단타 종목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당일 매수한 종목은 당일날 매도하는 것을 원칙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3%에서 10% 정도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 여러분들 반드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다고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하루에 30초에서 3분 정도 장중에 시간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뭐 자영업을 하시거나 직장인분들 혹은 야간 근무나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 뭐 아침에 잠깐 시초가 요럴 때라도 30초에서 3분 정도 요 정도만 시간을 할애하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 누구든지 쉽게 따라할 수 있고요. 자, 왜 그러냐? 자, 제가 정말로 매수를 할 때 매수가도 잡아드리고요. 매도가도 잡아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까지는 평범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 제가 목표가를 잡아드리는데 이 목표가를 언제 잡아드리느냐? 매수할 때 얼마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목표가 얼마니까 바쁘신 분들은 이 가격에 매도를 걸어놓고 뭐 주무시거나 볼일을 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요 매수하는 거 요거 보는 거 30초 걸리고요. 매수하는 것까지 길어봤자 1분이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매수된 다음에 매수된 거 확인하는 데까지 1분 걸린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이 목표가에 매도를 걸어놓고 가시는 것까지 얼마나 걸리죠? 1분에서 2분이면 됩니다. 요 정도의 시간만 할애하실 수 있다면 합쳐서 30초에서 한 3분 정도죠, 여러분들. 요거 하시면은 자, 볼일 보시거나 주무시고 일어나면은 매도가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죠. 자, 휴대폰으로 주식만 하실 수 있고 하루에 30초에서 3분 정도 시간만 내주실 수 있다면 정말로 누구든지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 내용들은 제가 텔레그램에서 모두 다 인증이 가능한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직접 확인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죠. 자, 그리고 영상 말미에 제가 직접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릴 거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구독자 단타 이벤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5054-3948 제 개인 번호거든요. 잘 안 보이시는 분들 위해서 여기에 적어놨습니다. 큼지막하게 010-5054-3948 이쪽으로 여러분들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안내해 드릴 거니까, 자, 여기로 단타라고 보내신 다음에 이 이벤트 참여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주반도체 본격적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제주반도체가 주가가 빠지게 되는 원인에는 바로 여기 경이라고 써있죠. 자, 이 경이 뭐냐? 투자 경고 종목이란 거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매물이 출회가 됐습니다. 자, 무슨 매물이냐? 차익 실현 매물이죠, 여러분들. 이게 최고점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최고점을 찍다 보니까 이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게 된 거예요. 자, 동시에 최근에 임원진도 매도를 했죠. 자, 황주원 전무라는 제주반도체의 전무, 이 사람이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하니까 임원진까지 매도할 정도면 정말로 고점이 아닐까? 이러한 심리들이 악재로 작용을 하면서 주가가 빠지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제주반도체 상승 모멘텀 문제 있을까요? 이 on-device AI, 현재까지 이 재료로 주가가 올라온 건데 on-device AI 이제 막 개화 시기고 이제 막 인기가 생기고 있죠. 특히 S24 최근에 출시된 핸드폰인데, 자, 여기에 이 on-device AI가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이것 때문에 지금 열풍이 불고 있는 와중에 재료 소멸도 안 되는데 주가가 빠지고 있어요. 왜일까요? 아무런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실상. 그러니까 제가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오히려 지금같이 주가가 빠지는 이런 타이밍들을 물타기 타점 혹은 추가 매수 타점으로 잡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정말 간단하죠, 여러분들. 차라리 이 가격대 지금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25,000원 선까지는 지켜봐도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가격대도 괜찮아요, 사실 여러분들. 이런 가격대에서 오히려 추가 매수하시고 물타기 하셔서 평단가 낮추시고 수량 늘려가시는 거죠. 자, 어차피 이 제주반도체는 주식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황주원이란 인물은 왜 매도를 했느냐? 자, 여러분들 일단 공시를 한번 보실게요. 자, 황주원이 어떤 인물인지를 알고 있다면 왜 매도가 나온지 정말 간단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일단 황주원 씨는 SK하이닉스에 있던 인물이에요. 이 SK하이닉스에서 마케팅 전략부에서 이제 좀 수석으로 계시던 분인데, 자, 울산대 경영학과를 졸업하셨습니다. 자, 일단 이분 자체가 약간 보수적인 성향을 갖고 계셔요. 자, 뭐 정치적인 성향이 보수적이다 이런 게 아니라 투자를 할 때 약간 보수적인 성향을 띠고 있다는 거죠. 자, 이 사람은 2015년부터 제주반도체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이 CB 전환사채를 많이 좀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2018년도에 전환을 많이 했습니다. 자, 그때 전환 단가만 해도 3,000원에서 4,000원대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18년도 후반에는 장내에서 매수를 하기도 했어요. 그때가 5,700원대였어요. 자, 결국 이 사람이 들고 있는 이 황 전무가 들고 있는 주식의 평단가는 약 4,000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가격에 팔아도 수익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이 사람이 투자에 대해서 되게 보수적이라 말씀을 드렸죠. 보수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일부를 현금화한 거죠, 여러분들. 이유는 간단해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러한 상승 없었고요. 왜냐면 그동안은 이 on-device AI 이런 게 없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역대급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왔고 이게 제주반도체 역사상 가장 높은 가격이거든요, 여러분들. 황전무 입장에서는 지금 팔면은 400%가 넘는 수익인데 굳이 안 팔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3만 주가 넘게 있는데 그 중에서 한 10,000주 정도만 팔았어요. 3분의 1만. 자, 이 말은 뭘까요? 분할 매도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분할 매도 왜 하나요? 만약에 정말로 지금 고점이라 생각한다면 매도를 다 하지 왜 분할로 매도할까요? 분할 매도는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일단 안전하게 일부의 수익을 확정을 짓자, 이런 의미로 나눠서 파는 거죠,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황전무도 이 on-device AI가 지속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조정 나오기 전에 일단 안전하게 일부 수익을 확정 짓고 가자 라는 의미에서 매도를 한 거죠, 여러분들. 자, 매도 단가도 26,000원대예요. 자, 이거는 뭐 제가 계속 뭐 3, 4,000원에 전환사채가 있었다, 5,000원, 5,700원대에 뭐 장내 매수를 했다, 26,000원대 처분을 했다, 이런 거는 제가 뭐 지어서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공시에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공시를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처분 단가 나와 있는 공시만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공시에 정확하게 나와 있죠. 장내 매도 23일날 약 17,000주. 그래서 아직도 2만 주 남아있죠, 여러분들. 처분 단가 26,511원. 자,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이 CB 전환 가격들, 이런 거나 장내 매수 가격들, 이런 것도 전부 다 공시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자, 이러한 방법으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방법이 아니라 이러한 이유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유를 알고 나니까 정말 별거 없죠. 자, 그에 반해서 현재 S24와 이 on-device AI 이거에 대한 열풍들 얼마나 뜨겁습니까, 여러분들. 자, 저 박교수 이 S24 직접 써봤습니다. 정말 효과 좋습니다. 효과라기보다는 기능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기능 아마 써보신 분들은 다들 납득을 하실 거예요. 이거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앞으로 24년도부터 출시되는 모든 핸드폰에는 이 on-device AI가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쓰이는 게 저전력 반도체죠. 이 저전력 반도체 LPDDR이라는 제품을 사용하는데, 자, 가장 잘 맞는 곳 어디죠? 제주반도체죠. 제주반도체의 매출의 70% 이상이 이 저전력 반도체입니다. 그만큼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두 손가락에 꼽을 만한 경쟁력을 지니고 있어요. 자, 전 세계에서 미국의 퀄컴과 미디어텍 이 두 곳 동시에 품질 인증을 받은 곳은 미국의 마이크론 그리고 한국의 제주반도체, 딱 이 두 곳이 유일합니다. 그만큼 강력한 경쟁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 on-device AI 시장이 이제 막 개발 단계라고 했죠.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장을 할 건데 성장하면 할수록 이 제주반도체도 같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제주반도체 실적에 아직 이 on-device AI향 실적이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아직 실적 반영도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여러분들 이만큼 폭발적으로 올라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대로 반영도 안 됐는데 주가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올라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나오는 이러한 하락 움직임들 어떻게 보면은 건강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때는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갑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은 모든 물량이 계속 꼭대기에 물려만 있으니까 언젠가는 한번 팍 떨어지는 날이 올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는 날이라고 하죠. 자, 거의 overhang 리스크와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상승하다가 한 번씩 조정 흐름이 나와주면은 그러한 위험이 조금씩 줄어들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건 건강한 조정이다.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러한 조정이 나올 때 결국 그냥 여러분들 이 대응이란 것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결국엔 대응의 영역이에요. 모든 게 다 대응만 잘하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게 제가 말씀드리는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투자 전략 리포트에는 대응에 대한 모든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대응을 하기 위해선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기술적 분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앞으로 예상되는 다양한 패턴 분석이나 상승과 하락에 따른 안정적인 대응, 이런 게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투자 전략 리포트의 첫 번째 내용이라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패턴, 주식시장에 존재하는 모든 패턴들이 여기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패턴들이 떴을 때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움직여야 할지 그 내용들을 정말로 깔끔하고 디테일하고 세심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반드시 이 내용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자, 두 번째, 세력들의 평단가를 여러분들 반드시 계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걸 계산할 줄 알아야지만 세력들이 매집한 기간, 그리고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온 구간, 이러한 구간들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고요. 이걸 정확하게 계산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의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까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걸 알고 있으면은 세력들의 목표가를 알 수 있어요. 자, 목표가를 알면 여러분들 결국 언제 팔아야 할지 이 목표가, 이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게 뭐냐? 언제 사서 언제 팔지, 이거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가 있다는 거죠. 반드시 알아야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의도에서 가장 빠르게 정보를 입수한 후에 대응 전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자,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증권사를 통해서 얻어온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외부로 유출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방금 보여드린 자료들 다 모두 다 대외비 자료이긴 하지만 이 내용만큼은 절대로 절대로 외부에 노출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남들도 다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 이 자료가 쓸모가 없어져요. 자, 그리고 저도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혼자만 보시고 혼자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에는 이제 향후 기업에 대한 전망과 상승 및 하락에 따른 대응 전략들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고, 자, pre-IPO라고 하죠. 자, 기업이 상장하기 훨씬 이전부터 이 기업의 투자 포인트가 어떤 게 있고 이 기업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향후 상장 일정까지 공시와 호재, 그리고 악재에 따른 매매 전략까지 모두 다 나와 있는 자료니까 여러분들 이 자료 반드시 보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자료 어떻게 받아가냐? 자, 010-5054-3948 제 개인 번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쪽으로 여러분들 리포트 딱 세 글자 보내주시면 이 리포트 보내드릴 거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